이제 다섯 번째 나팔, 그러니까 우리가 일곱 개의 인이 있고, 그리고 일곱 개의 인이 끝나면 일곱 개의 나팔이 있고, 일곱 개의 나팔이 끝나면 일곱 개의 대접이 있어서 그것은 인류의 끝을 말하고 그 끝을 예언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 대단히 충격적이고 또 피부에 와닿는 말씀입니다. 인류가 지금까지 한 2000년 동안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붙들고 있었지만 이 말씀이 이렇게까지 현실에 이렇게 피부에 와닿을 정도로 그 말씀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우리 현실 세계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오늘의 이 말씀의 주제는 마지막 때에 아주 큰 전쟁이 또 일어나는데 그것은 네 개의 국가, 강대국 네 개가 일어나고 이 강대국은 큰 군사력을 갖고 이제 전쟁을 시작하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2만 만 명이라 그래서 그 군사의 수가 2억 명, 군인이 2억 명이 동원이 되게 되는 대규모의 국제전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맥락의 흐름은 이러한 거대한 국제적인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들은 이 전쟁이 일어나면 아, 이제는 끝이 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갖고 우리는 경각심을 갖고 우리가 해야 될 본연의 일, 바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의 모든 힘을 다해야 된다는 말씀을 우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나팔은 많은 사람들이 재앙을 황충에 의해서 재앙을 받지만 그러나 죽지는 않는다는 그런 재앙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섯 번째 나팔이 불어지고 여러분이 읽으신 본문에는 죽지 않은 게 아니라 전 인류의 3분의 1이 죽는 거대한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그 전쟁의 주체는 네 개의 강대국입니다. 이 네 개의 강대국이 마지막에 일어나는데 그것은 그야말로 사람이 죽는 것이라면 엄청난 살상 무기가 동원되는 것이고, 그리고 2억 명 이상의 군인들이 동원되는 상상할 수 없는 그 전쟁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 들여다보면 이 말씀과 함께 사람이 죽어나가는 거대한 전쟁뿐만 아니라 그 속에는 바로 성도들의 역할들도 있는 것을 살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말씀은 바로 말세 이 시간에는 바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신자인지 아니면 그냥 신자로서 명분만 있는지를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의 성도들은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이 뭐냐면 바로 예배와 기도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9장 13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이렇게 돼 있죠. 이걸 보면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내가 듣게 됐는데 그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금제단에서 이 음성이 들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금제단, 그러면 그것은 뭘까요? 우리가 이미 봤지만 한 번 더 읽어볼 필요가 있는데 요한계시록 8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을 우리 앞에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끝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이미 여러분 알다시피 바로 기도하게 천사가 금 향로를 가지고 성도 곁에 서서 들고 있고, 그리고 그 향로에 성도들이 이제 기도를, 모든 성도들의 기도가 거기에 합쳐지게 되고 이미 그 향로에는 많은 향이 들어 있었다. 그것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기도와 그리고 성도들의 기도가 바로 이 천사의 향로에 담겨 있었고, 그 향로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기도와 성도의 중보기도를 가득 담은 이 향을 어디에다 드립니까? 바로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했다. 보좌 앞 금제단이 바로 여러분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9장 13절에 나와 있는 바로 보좌 앞 그 금향로 제단을 말하는 거죠. 4절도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향연이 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향연, 그 금향로에 가득해 있는 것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 하나님 앞에 올라갔다. 이것은 바로 기도를 말하고 예배를 말하는 거죠. 또 그 전으로 좀 가면 요한계시록 5장 8절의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두루마리를 취하시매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똑같이 그 향로에 담겨져 있는 향연은 바로 성도들의 기도였고, 바로 거문고는 바로 찬양, 예배를 말합니다. 마지막 시대의 성도들의 특징은 예배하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그리고 또한 간절히 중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면에서 성도들의 신앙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혼란할 때 여러분 기도하고 싶고, 세상이 난리가 났을 때 주님 앞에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사람이 정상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아무리 높은 직분 장로 목사가 된다 해도 세상이 난리가 났는데 기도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지 않고 예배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지 않는다면 이건 비정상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건강한 신자는, 정상적인 신자는 어려운 시대를 보면서 기도가 저절로 나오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게 정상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정상적인 신앙, 마지막 시대의 어려움을 보고 교회가 어려움을 보고 여러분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그러한 신자들이 되시길 축복하고, 이 사순절에 저는 citymission 교회와 한국교회가 다시 기도와 예배의 영성을 회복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우리 본문 요한계시록 9장 13절로 다시 올라가 보면 그 금제단은 바로 성도들의 기도가 쏟아져 나온 바로 그곳입니다. 근데 그것을 자세히 보니까 거기에 네 뿔이 달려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금제단에는 뿔이 네 개가 달려 있어요. 뿔은 뭐를 말하냐면 바로 권능과 힘입니다. 그것은 아주 강력한 힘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요 힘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도가 쏟아지게 되는 하나님 앞에 있는 금제단에 네 뿔이 달렸다는 것은 힘과 권능이 있어서 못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신자는 기도의 힘을 믿고 깨닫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지만 참 놀라운 사실은 기도의 힘을 믿지 않는 신자들이 적지 않다는 겁니다. 이러한 신앙은 그야말로 헛개비 신앙입니다. 금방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면 흔들리고 사라질 신앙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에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성도들, 현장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시대 때 정말 단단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것의 기초는 바로 예배와 기도가 여러분들을 붙잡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길 바랍니다. 이처럼 그 뿔에는 권능이 있고 그 권능에서, 바로 그 권능에서 한 음성이 났다. 응답하는 거죠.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려지는 기도는 반드시 돌아오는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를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11월 말에 12월부터 우리가 기도를 시작했는데, 여러분, 대한민국의 역사들이 막 흘러가는데, 여러분, 저는 기도하고 무릎 꿇으면 역사가 일어나고 현실이 바뀌게 되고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입니다. 개인의 개인사뿐만 아니라 가족의 문제, 또 교회의 문제, 불가능해 보이는 도저히 방법이 없고 길이 없는 것이라 하여도 여러분 기도하게 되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해 주시고 우리들이 기도하게 되면 그 기도가 천사들에 의해서 그 향로에 들어가고 보좌 앞에 있는 그 금 제단에 쏟아지게 될 때 거기 네 개의 뿔에서 강력한 힘이 쏟아져 나오고 거기로부터 음성이 들리게 되는 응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눈에 보이십니까? 이게 보이셔야 됩니다. 그 힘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인류에 없는, 지구에 없는 그 강력한 힘이 보이셔야 됩니다. 이 구조가 보여야 됩니다. 그 뿔이 보여야 됩니다. 그 뿔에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는 여러분 그런 믿음의 눈이 열리셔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야만이 여러분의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여러분 우리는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세계 곳곳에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이 기도하고 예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6장 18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에베소서가 어떤 책입니까? 교회론입니다. 어떤 교회가 정상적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 에베소서를 읽으면 똑같은 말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기도, 기도, 기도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똑똑한 시대가 되고 AI가 되고 여러분 아무리 똑똑한 그러한 대단히 뛰어난 그런 지식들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인간은 반드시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돌파할 수 있는, breakthrough 할 수 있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우리에게는 응답으로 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들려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과 기도가 여러분에게 생생히 느껴지는, 여러분에게 무기가 되는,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항상 깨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기도하게 되자, 그러자 세상에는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지게 되는데요. 우리 9장 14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여기 보시면 나팔을 가진 여섯 번째 천사에게 그 보좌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 보좌에서 응답이 옵니다. 얘기를 하기를 여섯 번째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여섯 번째 천사여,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된 네 천사를 풀어줘라. 어려운 얘기같지만 간단합니다. 큰 강 유브라데, 유브라데스 강은 여러분 알다시피 메소포타미아의 두 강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티그리스 강과 함께하게 돼서 그야말로 이제 삼각주를 이루어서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이루는 그 강줄기입니다. 유브라데스 강은 경계선을 의미합니다. 유브라데스 강 이편에는 세속적인 세상이고 유브라데스 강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입니다. 그래서 이 강이 유브라데스 이 강을 기준으로 세속과 그리고 영적인 세계를 구분하는 기준점으로 큰 강 유브라데스라는 표현은 구약 성경에 계속 나옵니다. 이 글을 읽는 유대인들, 이 글을 읽고 있는 사람들은 이 얘기를 들을 때 아, 이것은 경계선이구나. 바로 이 강을 넘어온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그 아브라함을 사람들은 뭐라고 불렀습니까? 놀렸습니다. 뭐라고? 강을 건너온 사람. 그 얘기는 여기가 고향 땅이 아닌 사람, 떠돌이. 그래서 강을 건너온 사람, 그래서 뭐라고 불렀냐면 바로 이브리라고 불렀습니다. 이브리가 바로 히브리, 그것이 바로 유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히브리 민족이라고 그러죠. 그게 바로 강을 건너온 사람들이에요. 세속에 있다가 약속의 땅으로 말씀을 믿고 온 사람들을 이브리, 히브리라고 부릅니다. 그 히브리라는 것은 이제는 세속에 속하지 아니하고 이제는 세상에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네 천사가 묶여 있었다는 겁니다. 그 네 천사를 이 여섯 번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의 보좌에서 그 네 천사를 풀어줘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게 어떤 의미일까요? 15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이 네 천사는 엄청나게 무서운 천사들이었죠. 바로 네 명이었고 이 네 명이 각각 묶여 있었는데 이 네 천사가 풀어지게 된 겁니다. 그러자 절제됐던 그 군사력이, 절제됐던 야만성이 나오면서 그들에 의해서 3분의 1이, 사람들의 3분의 1이 죽게 되는 그 일을 위해서 준비된 천사가 넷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연, 월, 일시를 이야기한 것은 뭐죠? 그것은 바로 그 전쟁이 일어나는 시점, 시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언제 되는지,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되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이 천사가 풀어졌지만 이 천사가 어느 날이 되게 되면 이 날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연월 일시가 정해져 있어요. 반드시 전쟁이 터지는 날이 오는 거죠. 그것은 주님이 이미 정하신 거죠. 그리고 그 전쟁은 터지게 되면 지구의 3분의 1이 죽어버리는, 여러분 엄청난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 네 개의 강대국에 의해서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사실 이 성경 구절을 많은 사람들이 해석을 할 때 이 네 개의 천사는 군사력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그 군사력이 네 천사가 묶였다 이 표현은 그 군사력이 이제 절제가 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절제된 것이 풀어지게 되는 순간 그 군사력은 폭발하게 될 거다. 여러분 지금 지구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한반도가 이게 멀쩡한 나라입니까? 여러분 지금 몇십 킬로 바깥에 여러분 핵폭탄이 여러분 이 남한을 완전히 잿더미로 만들 수 있는 규모 이상의 핵폭탄이 북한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철없는 전에 대통령에 의해서 여러분 우리가 돈 다 대주고 기회 대줘서 저 북한은 엄청난 핵무기를 가지게 됐어요. 여러분 이것이 절제가 되니까 우리는 유지되는 거지. 어느 순간 절제력을 잃게 되면 여러분 북한에 있는 우리 그 지도자는 140kg입니다. 키가 1m 68밖에 안 됩니다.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날마다 술 파티를 합니다. 그 절제력을 잃어버리는 순간 자멸합니다. 여러분 엄청난 위험이 사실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만 위험합니까? 그 미사일의 방향을 서쪽으로 가면 중국은 잿더미가 됩니다. 동쪽으로 가면 일본과 한국은 잿더미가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들의 현실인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남한에도 핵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남한에게 핵이 있으면 일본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대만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러시아는 핵을 여기다 설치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 일예로 이 핵무기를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것처럼 모두 우리는 절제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는 승질 없습니까? 누구는 힘 없습니까? 절제하는 거지. 그러면서 평화가 유지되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국가와 국가 사이에서도 절제가 되고 이 천사가 묶여있기 때문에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지구촌 누가 하나가 터트리면 여러분 지구 전체 3분의 1이 자멸해버립니다. 이것은 실제적인 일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우리의 지도자들은 그걸 다 숨겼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위험한 일을 겪고 있고 우리가 얼마나 위험한 상태인지를 우리 지도자들 다 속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것을 깨닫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 한반도 얘기뿐입니까? 여러분, 나토와 러시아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란이 핵무기를 갖고 있는데 이스라엘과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의 핵무기와 이란의 핵무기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지금 지구촌은 그야말로 절제가 되고 있어서 유지가 될 뿐이지 누구 하나가 터뜨리면 여기저기서 펑펑 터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평생 쌓아올렸던 이 모든 건 잿더미가 됩니다. 그것이 오늘의 현실이고 요한계시록이 2000년 전 이것을 예언하고 있고 전 세계는 4개의 강대국이 일어나서 어마어마한 전쟁을 일으키고 지구는 잿더미가 되고 3분의 1의 사람이 죽어갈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6절에서 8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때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이 예언은 요한계시록뿐만이 아닙니다. 그 연월 일시를 막는 누군가가 있다는 겁니다. 그 역사를 쥐고 있는 누군가가 있는 겁니다. 누굴까요? 주님이 지키고 있는 겁니다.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마지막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지키고 있는데 우리들은 거기에 관심이 없는 성도들이 너무 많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이 영혼 구원에 관심 없습니다. 정상이 아닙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정상이 아닙니다. 예배하지 않습니다. 정상이 아닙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예배 갖고 여러분이 마지막 시대 신앙 지킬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을 살려낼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을 키울 수 있고 책임질 수 있습니까? 적어도 내 자식을 갖고 있으면 그 자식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어머니가 지금까지 있었던 정상적인 어머니들인데 어머니들조차도 모성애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아니, 그 아이를 지키는 방법이 좋은 학교를 보내고 용돈을 주고 좋은 선생을 붙이고 환경을 하고 이것이 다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사람이 온전히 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지켜주셔야 되는 겁니다. 아이를 쫓아다니면서 지킬 수 없고 아이를 쫓아다니면서 보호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이를 지키고 보호하고 이 나라와 민족과 사회를 지킬 수 있고 교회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바로 보좌 앞에 기도를 쏟아붓는 겁니다. 그 보좌의 금제단은 네 개의 뿔이 있어서 능력과 권능이 있어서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으로 거기로부터 음성이 들려서 반드시 응답으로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을, 영적인 이 그림을, 정확한 진실과 진리를 볼 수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마지막 시대의 성도들입니다.
계속해서 좀 7절도 좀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불법의 비밀, 악한 비밀이 여러분 세상이 그냥 돌아갑니까? 지도자들의 그 아름다운 말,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속에는 불법의 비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선적이고 기만적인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보면서 인류는 그렇게 해왔습니다. 마치 백성을 사랑하는 것처럼 자기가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그럴 능력도 마음도 없는 지도자들을 우리는 계속 봐왔습니다. 불법의 비밀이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무너졌고 수많은 나라와 문명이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 누군가가 그들의 악함을 완전히 완전히 그 나라와 사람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8절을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8절 시작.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불법의 비밀을 갖고 불법한 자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걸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 즉 말씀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셔서 나타나심으로 그 악한 자를 패하시겠다는 겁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거짓말하고 위선적으로 해도 반드시 주의 말씀 앞에 무너질 것입니다. 기도는 힘이 있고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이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영성이기 때문입니다. 예수가 이깁니다. 예수가 이깁니다. 예수가 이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이 악한 자, 불법한 자가 드러나서 마치 세상을 조종하는 것처럼 대단한 힘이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헛개비입니다. 주 예수의 말씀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지금 이 시대는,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금 이 시점은 하나님의 심판이 잠재되어져 있는 겁니다. 지금은 그 천사가 절제하고 있는 겁니다. 그 연월 일시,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언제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옵니다. 그때가 되면 여러분 네 개의 강대국은 미친 듯이 여러분 지구를 쑥대밭을 만들 겁니다.
요한계시록 9장 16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마병대의 수는 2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아멘. 그래서 이 싸우는 전쟁에 나와 있는 군인들의 숫자를 제가 들었다는 겁니다. 요한이. 그랬더니 2만 만, 2억 명이라는 거예요. 전투에 나선 군인들이 2억 명이 이 마병대, 마병대는 뭐죠? 지금으로 하면 탱크입니다. 탱크 2억 개가 오는 상상할 수 없는 군사력이 동원이 돼서 지구촌은 완전히 쑥대밭이 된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인류가 자멸하기 직전입니다. 성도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주님 앞에 내게 맡겨진 영혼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게 맡겨진 그 영혼, 이 자멸의 시대 속에서 살려내는 일, 이 일이 교회와 성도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이 말씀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순절을 시작하는 오늘입니다. 물론 사순절을 지난 수요일부터 시작한 교회들이 많을 겁니다. 주일을 제외하는 날이니까요. 어쨌든 그것이 꼭 며칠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의 영성을 점검해 봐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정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뭘까요? 기도해야 됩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예배해야 됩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전도해야 됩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